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원문에서 전하는 바이블 생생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히브리어 원문에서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은요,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명령하시는데 너희들이 갖고 있는 재료로 지으라고 얘기하십니다. 증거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고요. 진설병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고요. 등잔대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십 절에 대한 십 절 구 절만 살펴보고 전체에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자, 히브리어 원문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ועשו ארון עצי שיטים אמתיים וחצי אורכו ואמה וחצי רוחבו ואמה וחצי קומתו 이렇게 됐습니다. ועשו, 그들은 지을지어다 이런 뜻이죠. 아론을 지을지어다. 여러분 여기서 아론이라고 나오니까 그 모세와 아론 할 때 아론이 아닙니다. 그 이제 저희 알파벳 달라요. 거기에서는 아하론입니다. 아하론. 그 다음에요, 여기서 그냥 아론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아론은 뭐냐면은 궤예요. 증거궤. 그러니까 어, ark죠. 영어로 얘기하면 ark. 그래서 아론을 너희들이 그들은 지을지어다 이렇게 됐고요. 그 아론은 어떤 아론이냐면은 עצי שיטים입니다. שיטים. 그러니까 시팀 나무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조각목이라고 되어 있는데 조각목이라고 하니까 예전에 예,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한 적을 많이 들었어요. 저도 이제 뭐, 아, 성경을 잘 모르던 시절에는 조각목 하니까 무슨 나무가 조각조각 나눠져 있는 나무들로 뭘 하라고 했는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한문으로는 이게 정확히 무슨 뜻인지 저도 살펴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좀 생경한 것은 사실입니다. 아, 영어에는 뭐 아카시아 트리 되어 있는데 우리가 보는 그 아카시아 나무하고는 분명히 다르겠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광야에서 볼 수 있는, 아, 뭐, 볼 수 있는 그런 흔한 그 시팀 나무인데요. 그래서 그 시팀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것을 하라고 얘기하는데 시팀 나무로 이제 아론을 만들라라고 얘기를 하셨고 그 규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אמתיים. 그래서 이제 אמה가 뭐냐면은 규빗이에요. 이 히브리 사람들은요, 그 규빗이 길이를 재는 단위였는데 어른의 손가락, 그 어른의 팔의 그 가운데 손가락 끝에서부터 팔꿈치까지 길이입니다. 그래서 대략 약 사십오 센티미터, 아, 사십오 점 오 센티미터, 뭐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아, 일 규빗이라고 여겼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אמתיים 하게 되면은 이제, 아, 두 규빗이 되겠죠. 그 다음에 와, 에, חצי, חצי는 뭐냐면은 반입니다. 하프입니다. 그러니까 두 규빗 반의 אורכו 그 길이가 이제 그렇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ואמה וחצי 한 규빗 반의 רוחבו 넓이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אמה וחצי 어, קומתו 이것도 일 규빗 반의 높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시팀 나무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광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나무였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성막을 지으라고 했을 때 그들이 도저히 구할 수 없는 것들로 지으라라고 얘기하셨던 것이 아니죠. 나중에 등잔대 이렇게 보면 이제 순금 이렇게 나오는데 그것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게 됐을 때 하나님이 이 애굽 사람들로 하여금 주셨던 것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볼 수 있거나 가지고 있던 것들로 하나님께서는 받으셨다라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적용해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시는 곳, 그것은 이제 성막에 구약시대 땐 그랬잖아요. 그 모시게 할 수 있는 그곳에는 자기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예물로 만들어진 것들로 하나님을 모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방식에서 드릴 수 있는 것들로 하나님을 분명히 기쁘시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형편에서 구할 수 없는 것들로 억지로 구해서 드려야지만 값나가는 것이 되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내 생활 반경에서 내 삶에 있어서 모든 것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드림이 될 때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그곳에 영광이 머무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과 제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